여러분 안녕하세요. 양삿갓 티비 채널 양삿갓입니다. 자동차 리뷰, 낚시 리뷰, 시낭송 열심히 하고 있는 고연령 유튜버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기초연금을 수령하는 데 있어서 자동차와 어떤 관련이 있겠느냐, 어떤 자동차를 구입을 해서 타게 되면 상관이 없고 어떤 차를 사게 되면 안 되느냐 하는 것에 대해서 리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저는 오늘 국민연금을 신청하기 위해서 동사무소에 들렸습니다. 제 올해 금년 나이가 아, 만으로 육십오 세가 되는 그런 해입니다. 동사무소에 있는 직원이 저와 안면이 있고 절친한 사이라 별 어려움 없이 신청서를 작성을 해내 드리니까 지금 현재는 어떤 차를 타고 계세요 하고 묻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현재 지금 투싼 삼 세대 한 삼천만 원 정도의 그 차를 타고 있습니다. 그 차 구입한 지 얼마나 됐어요? 어, 차 구입한 지는 한 일 년 넘었기 때문에 에, 현재 중고차 값으로는 대략 한 이천 한 사오백만 원 정도 돼요. 그 씨씨는요? 예, 씨씨는 천육백 씨씨 괜찮습니다. 그래요. 아, 그러면 앞으로 뭐 또 새 차 사실 일이 있으세요? 하고 묻더라고요. 그렇지. 이제 나이가 되고 이번에 뭐 국민연금, 기초연금까지 수령하게 되면 용돈이 조금 생기니까 옛날에 그 탔던 그 스타렉스처럼 큰 차량으로 좀 바꿀까 지금 계약을 하고 왔는데. 그래요? 아이고 참 좋으시겠어요? 근데 그 차량은 지금 씨씨가 얼마입니까? 새로 구입할 차량 말이죠. 어, 엘피지 차량이라 씨씨도 삼천오백 씨씨짜리야. 그러면 차 가격은 어떻게 돼요? 차 가격은 뭐 옵션 다 넣고 하니까 삼천오백 정도가 되는데 차 값이. 이야, 아니 양삿갓 티비님 어떻게 하시려고 그러십니까? 뭔 얘기요? 왜 그러는데? 잘 모르셨어요?
차량 가액이 삼천만 원 이상이고요. 차량 배기량 씨씨가 삼천오백 씨씨가 되게 되면은 고급 차량으로 인정이 돼서 기초연금 심사에서 탈락이 될 수가 있는데 탈락돼도 괜찮으시겠어요? 뭐요, 탈락되면 안 되지. 나는 기초연금이 나오면은 큰 차를 사더라도 할부료 조금 보태서 내고 기름값으로 내고 하면은 우리 손자 손녀들 잘 태우고 다니고, 어? 내가 낚시 좋아하니까 낚시도 좀 재밌게 할 수가 있고, 어, 그 다음에가 좀 날이 추워지고 더워지고 하게 되면은 에어컨 빵빵하게 틀어놓고 히터 틀어놓고 잠도 한 잔 잘 수 있고, 응? 그래서 내가 이 차를 구입하려고 했는데 뭐 잘못된 기요? 아, 양작가 티비님 그러시면 안 돼요. 왜? 기초연금이라고 하는 것은 국민생활 유지를 하기 위해서 국민생활 수준 칠십 퍼센트 기준으로 삼아서 칠십 퍼센트 이하에 해당이 되는 분들에게 정부가 드리는 혜택이지 의무적으로 드리는 그런 그 혜택의 돈이 아니에요. 아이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러면 이거 당장 해야, 해야 되겠구만. 이 차 나오기 전이라 다행이지, 이거 차나 덜커덕 받아버렸으면은 꼼짝없이 국민연금 수령 못할 뻔했구만요. 야, 참말로 고마운 우리 동사무소 직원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내용입니다. 차량과 기초연금은 매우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금액이 삼천만 원 이상 차량, 배기량이 삼천오백 씨씨 이상 차량 소유하게 되면 기초연금에서 탈락이 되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 차량 가액이라고 하는 것은, 차량 가액이라고 하는 것은 중고차 기준 시세로 보기 때문에 차량 구입한 지가 일 년이 넘었는데 구입 당시에 차량 가격이 사천만 원짜리였다고 가정을 하면 일 년이 지난 지금 시점에서는 삼천만 원 미만으로 가격이 형성이 되기 때문에 관련이 없습니다. 그러나 만약에 씨씨가 삼천오백 씨씨, 삼천 씨씨 이상 차량일 것 같으면은 그것은 중고차 가격과 관계가 없는 차기량, 차량의 배기량이기 때문에 해당되지 않게 됩니다. 요즘에 차량이라고 하는 것은 워낙에 고급으로 활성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옵션 몇 번 이것저것 뭐 좋다고 해서 기능 다 넣어 보니까 뭐 삼천오백, 사천, 사천오백, 오천 뭐 기하급수적으로다가 막 가격이 상승이 되죠. 그래서 이때 포인트입니다. 여러분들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연령이 육십 세가 넘으셔서 새 차를 구입을 하실 때는 육십오 세가 되어서 기초연금을 수령하실 때 신청을 할 때 심사 기준에서 내가 구입하고자 하는 차량이 걸림돌이 되지 않겠는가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가 육십오 세가 넘으셔서 현재는 기초심사에서 탈락 없이 그대로 통과가 됐는데, 통과됐으니까 이제부터는 좋은 차 한번 타보자 이렇게 생각을 하셔서 삼천만 원이 넘고 삼천오백 씨씨가 넘는 차량을 새로 또 구입을 할 경우에 어떤 문제가 발생됩니까? 매년 실시하는 심사에서 사장님은 안 되겠습니다. 이 돈이라고 하는 것은 국민 기초 생활 유지를 하기 위해서 정부가 도와드리는 것이지 여러분들 즐기고 편히 쉬라고 만들어 드리는 돈이 아닙니다. 이렇게 해서 탈락을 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연령이 오래 되시게 되면 차량 운전도 꼭 필요한 곳에만 운행을 하시고, 지나치게 좋은 차, 지나치게 높은 씨씨의 차량은 운행을 안 하시는 것이 바람직스럽다. 아, 물론 기초연금을 받지 않고도 생활할 수 있는 여건이 되시는 분들한테는 전혀 해당이 안 되죠. 좋은 차 구입하셔가지고 편안하고 안락하고 폼나는 인생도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나 기초연금이 내게 꼭 필요로 하다 하시는 분들, 혹시 자녀가 모르고 아빠 이번에 새 차 하나 뽑아서 드릴게 하고 덜커덕 그것을 잘못 계약을 해 놓게 되면 기초연금에서 탈락이 된다는 사실, 여러분들 제가 정보에 제공해 드린 정보 내용 잘 숙지하셔서 그런 일이 발생되지 않도록 우리 모두 행복한 노후를 지낼 수 있도록 같이 생각하고 준비해서 행복한 노후 만드십시다. 지금까지 양작가티비의 양작가이었습니다.